예.
우리 choondoli 씨는 DJ가 되셔야 될 텐데 어떤 노래 준비할까요?
예, 저 백뮤직에서 경서님이 커버했던 것 중에서 작년 10월 20일 날 그 박학기님하고 불렀던 비타민이 너무 인상이 깊어서 이번에 그거 신청하려고 합니다.
예, 알았습니다. 그 버전이 있나 좀 확인해 보고요. 그게 있으면 틀어드리고 아니면 박학기 씨의 비타민으로 하겠습니다.
그렇게 해주셔도 좋고요.
네네, 좋죠. 아, 경서 씨 팬이군요. 오늘 나옵니다, 이따가.
아, 예. 그래서 제가 그래서 1시부터 2시까지 듣다가 경서님 때문에 듣다가 그 백디 때 스며들어가지고 12시 1시 타임도 듣고 있습니다.
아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경서 씨 진짜 멋진 가수죠.
아, 그렇죠.
어제 축구했잖아요.
아, 집에서 난리였습니다.
발라드림.
저희 딸하고 와이프하고 그냥 거의 월드컵 수준으로 응원했거든요.
예. 거의 이제 뭐 탈락 위기에 있다가 기사회생했어요.
네.
그렇죠?
좋은 결과 나와서 다행이긴 한데, 다만 팬분들은 워낙 열정적으로 하셔서 120% 정도 하시니까 혹시 부상당하실까봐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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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, 예, 걱정되죠.
예, 아티스트의 목을 걱정해야 되는데, 아티스트의 부상을 걱정하는 상황이라 참, 좀, 예,
<laughs> 뭐든지 잘하니까, 열심히 하니까요. 예, 내색 없이 두 골도 넣고, 서기도 또 엄청 잘했잖아요.
그러게요. 아, 경석이 티키타카는 정말, 예,
예. 그럼요. 예, 아마 지금 뭐 중장년들이, 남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예, 저를 포함한 그쪽 팬층도 많이 두터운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. 예. choondoli 씨. 아유, 그러면 저 우리 경서 씨 나오는 그 시간에 뭐 반응 많이 보이시고 그러겠네요.
아, 그럼요. 뭐, 콩, 뭐, 유튜브 다 틀어놓고, 예, 반응 보내고, 근데 다만, 그 코너에는 딱히 전화 연결하는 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.
그렇겠네요. 제가 이따 전해드릴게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
네네. 결혼을 안 하셨나요?
아니요. 정상적인 사람이라 이 나이 때에 결혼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결혼 안 하는 사람은 그럼 비정상이에요. 아, 이제 그 나이 때 이제 했다 이거군요.
그건 아니고요.
네.
예, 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자제분은요?
딸 둘이고요. 중3, 중1 딸 둘 있습니다.
네. 축구 잘해요?
축구보다는 주로 연예인 덕질의 전문입니다.
<laughs> 누구 좋아한대요?
NCT 드림에 좋아하는데요.
네.
제가 덕분에 저기 따님한테 많이, 딸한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.
예.
딸하고 얘기가 통하고 뭐 그런 아주 멋진 아빠겠네요. 오늘 전화 연결돼서 반갑고요.
예, 예, 예. 예, 영광입니다.
네, 이따가 2부에 여행 스케치하고 경서가 나올 테니까 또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네네. 아유, 당연하죠.
네네. 지금 보니까 박학기 버전의 비타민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, 네. 자, 그러면 제가 커피 2잔과 디저트 케이크 세트 드릴 테니까 딸들한테 자랑하고 아내랑 드시기 바랍니다. 네, 좋아요. 자, 큐.
Choondoli의 백뮤직 다음 곡은 박학기님이 귀여운 두 따님과 부릅니다. 비타민. 한시 여치와 경서 코너도 놓치지 말아주세요.
와, 프로 DJ세요. 저하고 자리 바꿔야 되겠는데요.
그럴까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